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네, 뒤에 보이는 네, 요 녀석이에요. 바로 미니쿠퍼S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등록되어서 이 차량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좀 생각보다 어, 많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네, 상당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와이프나 여자친구나 아니면 또 세컨카나 그리고 또 젊으신 분들 타시기에도 네, 괜찮은 차량이에요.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미니쿠퍼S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저렴한 금액대로 천만 원 미만으로 구매를 하셔서 네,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뭐 사실 차량 설명은 이 외모가 네, 차량 생김새가 거의 다 한다라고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누가 봐도 한 번씩 타고 싶었던 그 차량이고요. 미니쿠퍼S 제가 전면부부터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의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네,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양쪽에 헤드램프 확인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전면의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썬루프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모습이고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휠은 이렇게 블랙 휠이 들어가 있고요. 끝부분에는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측면부 모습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하기는 한데 끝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네, 차량 후면부도 너무너무 귀여운 차량입니다. 네, 차량 네, 후면부 살펴볼게요. 범퍼 하단 부위 먼저 살펴보고 있고요. 네, 이어서 올라와서 네, 트렁크 쪽이랑 그리고 양쪽에 리어 램프 쪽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휠은 네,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양호한데 네, 끝부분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가니쉬 부분이 조금 네, 사용감이 있는 부분 네, 확인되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 미니쿠퍼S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 모습 괜찮아요. 괜찮고 휠에만 뭐 살짝 스크래치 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트렁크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지금 뭐 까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런 가죽 상태도 괜찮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열 쪽 시트도 네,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이 열 쪽도 깔끔하고요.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핸들 모습도 네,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여기는 뭐 이제 내비게이션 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센터 fascia 쪽 이런 부분들도 네, 버튼류나 이런 부분들 네, 깔끔합니다. 여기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네, 보시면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쪽에는 이렇게 네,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 뭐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네, 대시보드 쪽까지 쭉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미니쿠퍼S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차량이고요. 이 차량 네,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주행도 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차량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